네, 오늘은 조선업 관련 내용입니다. 돌아보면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가장 많이 올린 주제가 아마도 조선업일 거예요. 이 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세 번째랑 네 번째 올린 영상이 모두 조선업을 긍정적으로 얘기했던 내용이었고, 이때 당시에 현대중공업의 주가가 십삼만 원 정도였는데 이제는 오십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랑 에이치디 현대미포의 합병 공시가 있었죠. 그리고 합병 공시를 하면서 주가가 또 한 번 오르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이 합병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주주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현대미포를 흡수합병을 하는 거고요. 이때 비율은 일 대 영 점 사공오구일사육입니다. 관련 기업들의 이사회에서 전부 다 가결이 됐고요. 이제 주주총회랑 기업결합 심사를 거쳐서 이십오 년 십이월에 합병을 완료하는 일정이에요. 그리고 발표 직후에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들 입장에서 궁금한 건 합병을 했을 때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을까 하는 부분이겠죠. 에이치디 현대는 합병에 대한 이유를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어요. 대형화를 통해서 시너지를 극대화하겠다. 그리고 최근 주요 경쟁국인 중국과 일본도 경쟁력 제고를 위해서 자국 내 일, 이 위 대형 조선사 간 합병을 최근에 완료를 했다. 한마디로 중국이랑 일본도 합병으로 덩치를 키우고 있으니까 우리도 덩치를 키워서 시너지를 내보겠다는 뜻이죠. 그런데 단순히 덩치를 키우는 것 외에 다른 효과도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 엠알오 시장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얼마 전 유월에 현대중공업이랑 한화오션이 미군 엠알오 사업에 수주를 실패한 일이 일어났었죠. 그럼 누가 수주를 성공했냐면 한국이 아니라 싱가포르 회사가 수주에 성공을 했습니다. 싱가포르의 어떤 회사가 수주에 성공을 했냐면 에스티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예요. 그럼 한국이 왜 에스티 엔지니어링한테 밀렸냐 했을 때 밀릴만 했습니다. 이 에스티 엔지니어링은 싱가포르 정부 소유의 공기업이거든요. 그런데 엠알오에 대한 전문성이 한국의 조선사들보다 더 높은 기업이에요. 한국 조선사들은 이제 막 미해군 엠알오를 시작하는 단계죠. 그런데 에스티는 이미 나토나 미해군, 싱가포르 국방부들이랑 사십 년간 거래를 해왔습니다. 한국 조선사들은 배를 만드는 데 특화되어 있는데 에스티 엔지니어링의 조선 파트는 배를 만드는 데 특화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엠알오를 전문으로 하는 엠알오 특화 기업입니다. 매출의 칠십 퍼센트가 엠알오에서 나와요. 뿐만 아니라 이번 군수함 한 척의 발주가 나온 곳이 미군 칠 함대거든요. 근데 에스티 엔지니어링이 미군 칠 함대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심지어 가격도 한국보다 낮게 써서 제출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주는 당연한 상황이었던 거죠. 그럼 앞으로 우리나라의 조선사들이 엠알오 시장에 진입을 한다고 하는데 에스티 엔지니어링한테 밀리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싱가포르 에스티 엔지니어링의 한계는 규모입니다. 항공 엠알오가 주력이고요. 해양 엠알오는 직원 삼천 명 규모인데 일 년에 열 척 정도 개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capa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여기에 기존 수주 물량도 많아서 추가 수주 여력도 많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럼 앞으로 capa를 늘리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일단 공기업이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대대적인 확장보다 안정적인 유지를 선호하는 회사고요. 인건비도 한국 조선사보다 두 배 가깝게 비쌉니다. 이게 현재 싱가포르의 상황이고, 또 다른 경쟁국인 일본은 조선업 관련해서 인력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죠. 그래서 일본과의 경쟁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상황이에요. 그럼 경쟁국들의 상황은 알았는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냐 했을 때 현대중공업의 문제는 도크 상황입니다. 도크. 현대중공업은 총 아홉 개의 도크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아홉 개의 도크의 규모가 세계 최대 규모의 대형 도크들이에요. 규모가 크다 보니까 초대형 선박 건조에는 장점이 있는데 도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초대형 선박이 이렇게 들어온다면 장점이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중형 선박이 들어오거나 하면 효율이 좋지 않은 도크인 거죠. 그럼 반면에 이번에 합병을 한 현대미포의 도크 사이즈는 어떠냐 했을 때 현대미포는 중형 도크 네 개를 가지고 있어요. 삼백칠십에 육십이 미터급의 중형 도크 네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형 선박 건조에 특화된 회사예요. 그럼 이 현대중공업의 대형 도크 육백칠십이 미터, 구십오 미터, 그리고 현대미포의 중형 도크 삼백칠십 미터, 육십이 미터를 감안했을 때 미국 군함의 규모는 어떻냐면요, 대략 이렇습니다. 숫자를 보시면 알겠지만 항공모함을 제외하면 나머지 미국 군함들은 현대미포의 중형 도크면 충분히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중형 배들을 현대중공업 도크에서 작업을 하면 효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뜻이죠. 에이치디 현대는 앞으로 군함 건조까지 하려는 욕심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은 미 해군 보급 수송함 엠알오에서 시작을 할 텐데요. 그 다음에 군함 엠알오를 거쳐서 나중엔 군함 건조까지 욕심이 있는 거예요. 현대중공업은 이미 한국형 구축함이랑 장보고급 잠수함 등을 건조하면서 군함에 대한 건조 경험이랑 역량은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역량은 가지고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형 도크에서 군함 엠알오를 하거나 건조를 하는 거는 효율이랑 보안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 현대중공업의 대형 도크는 워낙 커서 한 번에 여러 척의 배를 도크 한 개에서 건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군함 한 척이 도크를 차지하면 보안상의 이유로 다른 배들이 도크 활용을 할 때 영향을 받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대미포의 중형 도크가 활용될 수 있는 것이고, 또 하나 이제 합병되면서 활용될 수 있는 게 군함이나 잠수함 같은 특수선에 대한 전문 조직이 현대미포에는 없습니다. 현대중공업에만 있죠. 그러다 보니까 현대중공업의 전문 인력이 현대미포의 드라이도크로 가서 작업을 하려면 합병이 도움이 되겠죠. 미국 해군 엠알오의 장점은 더 있어요. 또 뭐가 있냐면 한국인 고용이 증가합니다. 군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안심사 과정이 까다로운데요.
여기에 외국인 노동자를 사용하려면 까다로운 보안심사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보안심사 과정을 거칠 바에 그냥 외국인 노동자 고용 없이 한국인만으로 진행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뿐만 아니라 특수선 사업부는 방위산업에 해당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파업 대상이 아닌 장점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미포의 연간 건조 능력은 칠십 척이거든요. 그런데 현재 마흔다섯 척만 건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건조 능력 확대를 위한 대규모 투자를 하지 않아도 엠알오 사업 확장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사의 합병이 완료가 되면 칠함대가 있는 싱가포르의 조선부문 해외 사업을 담당하는 법인을 올해 십이월경에 설립할 계획이고요. 이 법인 밑에 해외 조선사들을 배치해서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드리면 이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엠알오의 본격적인 진입을 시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번 합병을 보면 미 해군에 대한 엠알오 라이센스와 전문 인력은 현대중공업이 가지고 있고요. 드라이도크 같은 인프라는 현대미포가 적당한 상황이기 때문에 합병 효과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번 합병은 또 지분구조가 단순화되면서 승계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 조선소가 대형화되면서 효율이 증가할 거기 때문에 시너지가 있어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분할만 보다가 오랜만에 합병을 보니까 신선하기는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메르의 세상 읽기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매달 멤버십 전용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